구절을 꼭 목사님들 설교를 이제 하시는 그런 구절이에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이제 에스겔 37장 보기 전에 잠깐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주신 이 능력의 말씀을 저희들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탄이 우리를 흘러 침범하지 못하게, 우리 생각을, 우리의 머리를, 우리 마음을 사로잡지 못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권사님 또 말씀 들을 때, 또 우리 김영재님 말씀 들을 때, 우리 모두가 말씀 들을 때 하나님 말씀으로만 듣고 사탄이 우리를 침범하지 못하도록 특별히 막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사탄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저와 함께 이제 이 말씀을 같이 보겠는데요. 오늘의 세상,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 너무 복잡하게 돌아가는데 지난 한 주 동안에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데이터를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자, 어떤 데이터냐면 미국의 기독교인 수가 그동안에 많이 줄었는데 얼마만큼 많이 줄었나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는 대로 2007년에 이게 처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2007년에 쭉 올라가 보니까 미국 사람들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78%였습니다. 78%가 주일날 아침에 교회를 다녔는데 이 숫자가 이제 2007년, 2014년, 2023년 이렇게 시간이 가는 동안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2014년에는 71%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팬데믹 바로 전까지는 여기까지 갔으니까 아마 한 60 몇 퍼센트 될 것 같아요. 쭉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78%에서 여기까지 이제 아주 급하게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팬데믹이 들어오면서 2020년에 팬데믹이 들어오면서 약간 주는 듯 하다가 이제 63%에서 지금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의 평균을 내보니까 이렇게 여기보다는 완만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게 이제 사람들의 데이터예요. 근데 그 다음 아래쪽에 보면 교회 안 다니는 사람, 그때는 2007년에는 16%였어요. 16%. 그런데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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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최고로 많이 늘어났네요. 그리고 다시 이제 평행선을 유지해서 지금은 28%. 그러니까 3명 중에 한 사람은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아주 급격하게 감소하는 기독교인의 세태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 교회, 내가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데 교회 안 가는 그리스도인들을 한국에서 만들어 놓은 단어가 이제 안 나가 성도라고 그러죠. 아, 죄송합니다. 가나안 성도가 교회 안 가는 성도들, 가 점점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 시카고에 이제 다 합해서 요즘은 한 8만에서 9만 정도 살고 있다 그래요. 그런데 물어보면 그래 교회 다닌다, 교회하고 관련 있는 사람이 거의 다예요. 근데 실제로 주일날 아침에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는 사람의 숫자는 한 15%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1명 반, 그러니까 100명 중에 한 15명 정도는 교회를 가고, 나머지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데, 교회에 이제 적을 뒀는데 다닌 적이 있는데 집에 그냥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왜 그러냐 하는 거를 물어봤더니 첫째는 교회가 너무 권위주의라는 거죠. 가만 성경 펴십시오, 찬송 부르십시오, 헌금 내십시오, 뭐 일어서십시오, 앉으십시오. 너무 권위주의였. 그런데 또 너무 부패했다. 그래서 거룩하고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가는데 교회에서 실망을 받아온다. 그래서 안 간다는 거지. 그 다음에 강압적인 신앙생활을 요구하고 있고 형식적인 신앙과 위선을 가리키고 있어. 자기들도 하지 못하면서 하라고 가리키던데 요즘 우리로 본다면 자기들도 구원을 모르는 것 같은데 구원받으라고 소리를 지른다든지 이러다는 거지. 다음 장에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조금 더 심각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신앙의 형태가 등장을 해서 지금은 꼭 교회 안 가도 인터넷으로 유명한 사람 설교 다 들을 수 있습니다. 또 유명한 가수들이 부르는 찬양을 언제든지 우리가 필요할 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교회 가서 한 시간 앉아서 딱딱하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 교회를 안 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거는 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한국 분들이 조금 더 심한데 시카고는 한 10%에서 15%, 크게 잡으면 한 15% 정도 교회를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안 가는 거예요. 물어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교회를 참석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크리스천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교회만 안 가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예수님 믿고, 나는 성경도 읽고, 나는 헌금도 보내고, 나는 뭐 이런저런 일을 하는데 교회는 안 간다. 왜냐하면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우리는 그 가나안 크리스천이라고 말하고 미국 사람들은 cultural Christian, 문화적 크리스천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저 데이터를 이제 아까 보셨던 데이터를 거꾸로 말하면 문화적인 그리스도인이 늘어가고 있다, 그런 말이에요. 이 문화적인 그리스도인은 문화와 신앙을 조화롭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주 좋은 말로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세상 문화와 하나님의 말씀인 신앙을 조화롭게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래서 거꾸로 말하면 세상 문화도 좋고 하나님의 말씀도 좋고, 그래서 세상과 나가서 생활할 때는 세상이 참 좋고 아름답고 멋있고 그 사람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고, 심한 농담이라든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양으로 살아갈 수 있고, 또 다시 교회에 들어오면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문화적인 크리스천입니다. 자, 그러면 주일날 어떤 문화 행사가 있을 때 이들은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기 때문에 문화 행사에 가도 괜찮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는 건 맞지만, 그러나 주일 하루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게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인데 그들은 그걸 순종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형식적인 그리스도인 모습은 그렇습니다. 주일날 나왔을 때는 아주 거룩하게 성경책 들고 나와서 앞에서 기도할 때 그냥 길게 멋있게 목소리도 좁고 기도합니다. 근데 나가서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생활하는 모습들이 우리들의 눈에는 또 사람들의 통계 수치에는 형식적인 크리스천, 다시 말해서 문화적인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그들을 좋은 말로 또 나쁜 말로, 비꼬는 말로 아니면 위로해주는 말로 cultural Christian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화적인 그리스도인, 편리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이 곤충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보시는 대로 개구리지요. 개구리. 개구리는 성경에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할 때 모세하고 10가지 재앙 내기를 했는데 두 번째 재앙에 이 개구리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에서 개구리가 한번 등장하는데 둘 다 아주 부정적이고 더럽고 좋지 않은 이런 피조물로 이제 그려져 있습니다. 자, 개구리는 아주 특별한 이런 모습을 갖고 있죠. 우선 보면 양서류가 제일 중요한 얘기 같아요. 양서류라는 말은 바다에서도, 아니 그러니까 육지에서도 살고 물에서도 삽니다. 그 물에 놔두면 개구리는 물속으로 펑 뛰어들어가서 물속에 이제 잠수하면서 숨을 쉬고 어디 숨어서 한참 안 나오고 그냥 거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또 물이 없는 데는 그냥 또 육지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이걸 양서류라고 그러지. 아까 우리 그 cultural Christian, 문화적인 그리스도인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가 늘 이제 끈적끈적하고 촉촉합니다. 그리고 다른 짐승하고 달리 뒷다리가 이제 기니까 멀리 이렇게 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구리, 이제 우리 기억나시겠습니다만 어디 가다 보면 풍 하고 물속으로 뛰어들어가서 그냥 잠수를 해서 한참 동안 안 나오는 거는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가 있는 이런 그 양서류입니다. 그리고 발에 막이 있어서 수영을 아주 잘하게, 이 발에 막이 있어서 수영을 잘하게 생겼습니다. 눈이 큽니다. 그래서 멀리, 개구리는 멀리 볼 수가 있어요. 뭐 토끼 같은 짐승은 귀가 커서 한 300피트, 그러니까 한 300m 그 멀리 있는 그 움직임도 이제 들을 수 있다고 그래요. 이 토끼는. 그래서 이는 귀가 큰데, 이 개구리는 눈이 큽니다. 그래서 멀리 이렇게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동공이 아주 수평형으로 커서 우리를 이제 식별하는 이런 이제 동물입니다. 그리고 알에서 올챙이에서 개구리로 변천해 가는 게 마치 우리들이 예수님 믿기 전에 이렇게 변천해 가는 모상과도 좀 비슷합니다. 자, 울음소리와 의사소통을 해서 우리는 이제 청개구리 하게 되면 이제 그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그리고 겨울에 그 순놈 개구리가 계속 이제 울어서 그 암놈 개구리를 부르는 울음소리로 이제 의사소통을 하고, 종류별로 이거는 개구리는 울음소리가 틀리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개구리구나, 이거는 무슨 개구리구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보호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구리는 파란 나무 숲 속에 살면 파란색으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돌밭에 살게 되면 돌 색깔을 갖게 되고, 물가에 살게 되면 물의 색깔을 띠게 되는 보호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잘 안 들키게 딱 숨으면 잘 안 보일 정도로, 마치 이것은 크리스천 중에 cultural Christian들이 세상 문화 속에 들어가서 자신을 감추는 모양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보호색을 가지고 있고, 그러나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생태계에서 이 개구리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작은 그 잘못된 조그마한 이제 이런 곤충 같은 거를 잡아먹어서 없애주고, 이렇게 이제 그 도움을 주는 이런 얘기도, 이런 일도 하지만, 또 하나는 그 환경을 오염시키고, 이 개구리가 많이 이제 번지게 되면 질병을 날라다주는 이런 그 짐승이 이제 개구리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개구리는 딱 두 번 나오는데요. 출애굽할 때 두 번째 재앙이 개구리였고, 그리고 그 요한계시록 16장에서는 악한 영을 나타낼 때 개구리를 상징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되고 하나님의 심판이나 악한 세력을 상징할 때 개구리라고 하는 짐승을 낱말을 사용을 했습니다. 잠시 여기다 이제 그 모세가 바로와 나누었던 10가지 재앙을 기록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애굽 강물이 다 피가 됐습니다. 강물이 피가 됐어요. 그 다음에는 온 천지에 개구리가 덮입니다. 그래서 뭐 침실, 응접실, 떡그릇, 밥상 위에 온 천지가 걸어다닐 때 이 개구리가 있으니까 얼마나 징그러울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두 번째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가 세 번째, 팔이 악한 이제 질병, 그다음에 몸에 이제 통증이 나타내는 피부병, 그리고 우박, 메뚜기, 흑암, 그리고 이제 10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 이렇게 10가지를 했습니다. 한번 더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구리 같은 신자 가서 우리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신자는 이 교회 저 교회에 떠돌아다니는 신자입니다. 교회를 쇼핑하는 거죠. 아, 이 교회가 좀 좋은가? 가서 보니까 아니에요. 개구리가 마치 물가에서 살다가 다시 이제 육지로 나오는 것처럼 논두렁에 살다가 다시 이제 옮겨 다니는 것처럼 쇼핑을 해서 자기 입맛에 맞는 교회를 쇼핑을 합니다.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색깔이 변합니다. 세상 사람들하고 놀 때는 아, 저 사람이 교인인지 아닌지 모를지는 아주 신나게, 신나게 놀지 말라는 건 아닌데 이렇게 멋있게 잘 놀다가 교회에 오면 또 잘 그 교회 믿는 사람처럼 색깔이 딱 변해서 돌아다니는 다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변하고 영적인 성장 과정에 있는 신자, 다시 말해서 아직 성숙한 신자가 아니라고 하는 뜻이에요. 개구리 신자. 우리 주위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참, 그 사람 그 말이 맞겠구나 하는 그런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 교회 저 교회 떠돌아다니는 신자. 그러니까 물속에 살면 물고기고 아니면 육지에 살면 육지에 사는 짐승이어야 될 때 개구리는 물속에도 살고 육지에도 살고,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즐겁고 교회에 와서도 그냥 존경받아야 되고 괜찮고, 그러면서 내 맛에 맞는 교회를 쇼핑을 하고 환경에 따라서 변하는 이런 사람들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는 그런 분이 없어서 다행이고 지금은 자리를 많이 잡았습니다만은 그래서 가난한 신자들이 많이 늘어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본문에 그 에스겔의 환상에 대해서 이제 보겠는데요. 우선 본문에서 보셨던 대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어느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걸 봐라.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셨는데 그 골짜기에 뼈들이 가득했다 그랬습니다. 뼈들이 가득, 지금 이제 어떤 분이 그렸습니다만은, 그리고 드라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말라 있는 상태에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로 에스겔을 데리고 갔습니다. 이것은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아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바벨론으로 다 포로로 잡혀가서 이제 그 나라가 지구상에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지우개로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국토가 없어지고 백성들만 이제 흩어져서 이렇게 살고 있는 거기를 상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에스겔에게 이게 뼈를 다시 붙일 수 있겠냐? 그랬을 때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하시리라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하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다시 말씀드려서 이 뼈가 다시 살이 붙고 가죽이 붙고 이렇게 해서 살아날 거다. 그래서 다시 살아나서 이 뼈들이 군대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너희가 자유가 없지만은, 나라가 없어졌지만은 이제 앞으로 하나님이 이를 다시 일으키셔서 한 나라로, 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실 거다 하는 것을 예언으로 하신 거예요. 우리는 아, 그때 하나님이 그랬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바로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렇게 마른 뼈를 일으키셔서 나라를 만드신 것처럼 우리들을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제 구해 주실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에스겔을 데리고 가서 하나님이 물어보시고 하나님이 명령하고 그리고 뼈들이 회복이 돼서 나라가 재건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른 뼈들을 일으키셔서 다시 나라를 세울 수 있는 강한 군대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영적인 부활을 주시며 소망의 메시지를 주실 수 있다고 하는 이런 우리들에게 아주 설교의 아주 유명한 타이틀 중에 하나고 여러분이 많이 들으셨을 텐데 바로 이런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자, 히브리서 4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데 우리는 많이 못 믿습니다. 우리는 알기는 많이 압니다. 그런데 이걸 참으로 우리 마음에 믿지 못하기 때문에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욥기 12장 13절로 15절 같이 한번 또 읽겠습니다. 자, 시작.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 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 즉 놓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그치게 하신 즉 곧 마르고 물을 내신 즉 곧 땅을 뒤집나니. 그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 있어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찬송을 불렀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 이렇게 하는 찬송을 부르셨는데, 결론으로 보면 하나님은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 회복과 부활을 주실 수가 있다는 거죠. 뼈가 다 말라서 이제 도저히 살아날 수 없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한데 하나님은 그거를 다 일으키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를 40년 후에 본국에 돌아오시게 하시고 40년 후에 돌아오게 하신 다음에 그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세상을 구원하는 계획을 완성을 하셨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잖아요. 그 다음에 영적인 부활과 구속의 소망을 하나님은 주시고 있고, 또 여전히 우리 삶에 개입해 주시고 우리가 절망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 돌아오면 회복될 수 있다는 희망의 소식이에요. 그래서 이 마른 뼈의 이런 환상을 우리가 믿게 되면 우리에게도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능력 중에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우리가 조금 전에 우리 성찬식을 통해서 기억을 했습니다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은 죄 사함과 구속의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종교도 완전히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종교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 사함과 구속을 줄 수 있는데, 그럼 죄 사함은 뭐고 구속은 뭐냐? 같은 단어냐? 틀린 단어냐? 죄 사함은 내 죄를 다 용서해 주는, 그 피로 용서해 주는 걸 말하고, 구속은 나를 죄에 팔려 있는 나를 하나님께서 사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원받았다 하는 말과 내가 구속됐다 하는 말은, 구속이다 하는 말은 하나님이 내 죄값을 다시 다 내주시고 나를 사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 찬송 우리 많이 구속받았네 구속받았는데 이거는 예수님이 피값으로 나를 내 죄값을 내시고 나를 사셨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게 구속이라는 뜻이에요. 그 죄사함은 그냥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말이니까 두 개 같은 말일 수도 있고 다른 말일 수도 있는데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 또 구속의 은혜, 구속, 내 죄값을 예수님이 내신 그 구속의 은혜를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해를 시켜주셨어요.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켰어요. 우리는 죄 때문에 좀 멀리 있었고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또 더 다른 쪽에 멀리 있어서 우리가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빛이시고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고 어둠이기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매로 화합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어두운 가운데 있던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셨고 빛이셨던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비춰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가 됐어요. 그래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죠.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이제 고쳐주시는 일을 하시죠. 새 언약을 주시고 또 믿음과 승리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을 통해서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다시 환생되는 그 환상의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